안녕하세요, 려니입니다. 오늘은 에뛰드 하우스 핑크스컬을 사용해 반전 매력 걸크러쉬 메이크업을 하려고 해요. 평소에 진하게 메이크업을 하는 편이 아니라서 이번 영상에서는 조금 센 언니 느낌 나는 걸크러쉬 메이크업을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먼저 프라이머를 볼 앞부분 그리고 콧등 위주로 발라줄게요. 그리고 손으로 가볍게 톡톡 두들겨주세요. 커버력이 좋은 더블 래스팅 파운데이션을 사용해 얼굴에 적당량을 손으로 콕콕 찍어준 후 브러쉬를 사용해 펴발라주세요. 저는 화사한 피부 표현을 위해 밝은 컬러를 발라줬어요. 다크 브라운 아이브로우를 사용해 눈썹 선을 살짝 올려주세요. 그리고 눈썹 끝부분은 자연스럽게 내리고 눈썹 빈 공간을 채워주세요. 청순거짓 브라우카라 내추럴 브라운을 사용해 헤어 컬러와 맞춰줄게요. 핑크스컬 아이즈 이 호 펑키 스컬을 사용해 이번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먼저 빈티지 로즈 베이지를 눈두덩 위에 넓게 펴발라주세요. 눈 밑 언더에도 가볍게 발라주세요. 벨벳 레드를 사용해 쌍꺼풀 라인 안쪽을 채워준 후 손가락으로 블렌딩 시켜줄게요. 초커 블랙을 사용해 눈끝 삼분의 일 지점에 발라줘서 더 깊어 보이는 눈을 만들어줄게요. 눈두덩이는 손가락을 사용해 블렌딩 시켜줄게요. 언더는 이분의 일 지점까지 발라줬어요. 속눈썹을 컬링해줄게요. 붓펜 아이라이너를 사용해 속눈썹과 최대한 가까운 곳에 얇게 그려주세요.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요. 쪽집게를 사용해 가운데에 먼저 고정을 시키고 눈 앞머리 그리고 끝쪽 순서로 붙여주세요. 그 다음 언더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요. 아까랑 똑같이 가운데부터 고정시키고 눈 앞머리, 그 다음 끝쪽을 붙여주세요. 언더 속눈썹은 점막과 최대한 가까이 붙여주세요.
초커 블랙을 언더 끝부분에 발라 눈이 더 커 보이게 만들어주세요. 펑키 브라운 컬러를 손가락을 사용해 눈두덩 가운데 부분에 발라주세요. 그 다음 살짝 블렌딩 시켜줄게요. 펜던트 핑크를 눈 앞머리에 발라 화사한 눈매를 만들어줄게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컨투어 듀오를 사용해 콧대를 높여줄 건데요. 콧대, 콧등에 일자로 그려주세요. 저는 손가락을 사용해 블렌딩 시켜줬어요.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하이라이터를 사용해 콧등에 발라주세요. 플레이 백일 스틱 이십 호를 광대 위쪽, 턱 깎고 싶은 부분에 쓱쓱 그려준 다음 스펀지로 블렌딩 시켜줄게요. 그리고 스펀지로 얼굴 전체 윤곽을 쓸어 얼굴이 작아 보이게 만들어줬어요. 트윈샷 립스틴트 펑키 스컬을 사용해 먼저 레드 컬러를 입술 안쪽에 발라준 다음 손가락으로 그라데이션 시켜줄게요. 반대편에 있는 보랏빛이 도는 틴트를 발라주는데요. 이 컬러는 되게 오묘한 느낌이 나는 컬러더라고요. 생크림 블러셔 이 호 펑키 핑크를 광대 위쪽에 발라주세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반짝 눈물 라이너를 사용해 속눈썹 언더에 발라줄게요. 마스카라를 사용해 내 속눈썹과 인조 속눈썹이 잘 어우러지도록 발라줄게요. 블랙 아이라이너를 사용해 언더 점막에 발라줄게요. 뒤로 갈수록 더 넓게 발라주세요. 붓펜 아이라이너를 사용해 눈 끝부분을 살짝 올려줄게요. 이렇게 걸크러쉬 메이크업을 완성해봤어요. 평소에 진하게 메이크업을 하지 않더라도 가끔 진한 메이크업을 해서 반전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걸크러쉬 메이크업이에요. 이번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다음엔 어떤 영상을 준비해볼까요? 댓글로 많이 많이 의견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